안녕하세요. 단양 바위솔입니다. 눈을 뜨고 이렇게 농장 한 바퀴 돈다는 거는 제겐 큰 행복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 바위솔, 또 돌, 그리고 나무들, 이거를 같이 접할 수 있다는 것 또한 저희 즐거움이고요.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산속에 파묻혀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이렇게 만지고 또 연출하고 다듬고 즐기는 게 저희 행복입니다. 이것도 오래전에 만들었던 돌에다가 이렇게 나무와 바위솔을 식재를 해놨습니다. 은설도 있고 저쪽에는 이제 진주 바위솔도 보이네요. 바위솔을 종류를 하도 많이 심어가지고 종류를 하나하나 다 기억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야생 색불석이하고 바위솔과 그리고 아주 덜 깨어난 여기 존바위솔 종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조금 더 있으면 아주 멋지게 꽉 찰 거라고 믿습니다. 있고요. 돌도 참 재밌게 생겼죠. 돌이 있고, 오늘은 제가 초창기 때 만들었던 작품 위주로 하려고 합니다. 항아리 뚜껑, 항아리 뭐 이런 걸 잘라 가지고 만들었던 그런 작품들입니다. 이게 한 200여 개가 있었는데 이쪽으로 꽉 차 있었는데 밖에도 아주 많고요. 근데 이제 항아리에서 처음에 이렇게 항아리 뚜껑으로 시작해 가지고 또 항아리 잘라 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또 항아리 옆면 옆으로 이렇게 잘라 가지고 나뭇잎 모양으로 하고 뭐 하트도 새겨 있고 이렇게 이제 시작을 했죠. 하다가 또 이렇게 이제 소품들을 이렇게 오려 가지고 잘라 가지고 이렇게 또 만들기도 하고요. 처음부터 항아리로 처음에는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아파트, 저희 살던 아파트 이제 쓰레기통 뒤져 가지고 항아리 하나, 항아리 뚜껑 하나 버려놓으면 아이고 그땐 그게 얼마나 즐거웠던지, 하나 주워오는 그 맛이. 그래가지고 하나둘 모아놓은 게 여러 수백 개가 넘지요. 천여 점이 넘을 것 같아요, 항아리만. 그리고 또 팔기도 팔고 많이 팔고 선물로도 많이 주고.
그렇습니다. 이 전부 또 항아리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돌도 붙이고 장미기린초 심고 야시 저 존바이솔도 심고 나무에 가려 있지만 이렇게 뒤에 보면 또 항아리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만들어 놓은 작품들이 줄비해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아, 다시 뒤에서 자리를 바꿔야 되겠네. 나무하고. 그래서 또 이렇게 이제 단풍나무, 길가에 있는 단풍나무 새순들이 많아요. 다 밑에 근처에 뽑아가지고 이렇게 식재를 했죠. 나무도 많고. 처음에 이 애기 바위솔부터 시작했죠. 애기 바위솔 능견부터 시작해가지고 차츰차츰 애기 바위솔, 요 뒤에 있는 게 능견, 그리고 피핀, 뭐 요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주로 이런 것이 많죠. 많다가 이제 빈 공간 있으면은 요렇게 이제 골드너겟은 이제 자고 띄가지고 하나 둘 이렇게 심어 놓기도 하고요. 뭐더라, 이 오디띠라 그러죠. 오디띠. 옛날에 오디띠도 이렇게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풀도 여전히 풀이 아직도, 아따, 뭐보다 아들은 계속 나 비지고, 와, 이렇게 있고요. 저건 하여튼 뭐 이래저래 뭐 죽었나 싶어가지고 이제 구석에 처박아 놓으면은 또 저렇게 이제 확 활성화돼 가지고 확 자라고, 또 이제 시원찮아 가지고 이제 버릴까 하다가 버릴까 하다가 이제 포기하고 있다가 또 있으면 이제 봄 되면 이렇게 또 이쁜 짓을 하고 있고. 그래, 이거 엄청나게 저 우리 충북 지부님들한테도 많이 줬어요. 많이 줬는데도 아직도 이래 많이 남았어요. 이것이 바위솔에 처음 빠졌을 때, 처음 봤을 때 이렇게 항아리 뚜껑 이렇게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이게 최한 4년은 넘은 거예요. 죽고 또 살고 죽고 또 살고.
죽고 또 살고 죽고 또 살고. 보세요, 이거 꽉 찼습니다. 이렇게 한 4, 5년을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영양가도 없고 물도 안 주고 뭐 이러니까는 지들도 이제 살려고 자고도 많이 안 뽑고 아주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소량으로 잘 자라고 있네요. 요거는 많이 죽었는 모양이네. 많이 죽어가지고 포토 레드 와인에 여기다 이제 골드너겟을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빈 공간이 많으니까는 제가 골드너겟을 많이 갖다 심은 것 같아요. 저기는 이제 존바이솔을 많이 갖다 놨고 빈 공간에요. 이렇게 밖에도 이런 좀 항아리 작품들이 많이 있어요. 구석구석에. 항아리 아래다가 하트를 새겨가지고 이렇게 심어놨고요. 윗자랐네 이거. 햇빛을 못 보고 좀 밑자랐네. 거의 이거는 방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냥 알아서 지들이 이렇게 자라는 그런 형국이죠. 이렇게 바위솔을 이렇게 만들어 봤고, 만들어 작품들이고요. 초반에. 아휴, 요거는 최근에 마블 물레방아, 옛날에 유행했던 물레방아인데 거기다 시멘트 발라가지고 이끼를 붙이고 이렇게 바위솔 식재한 그런 작품입니다. 확실히 시멘트 바로 이끼를 붙이니까는 더 이쁘네요. 여기는 나무들이 있고요. 항아리가 또 어딨노? 항아리가 이렇게 나무잎처럼 이렇게 잘라가지고 밑에는 뚝배기로 다리를 받침대를 만들고 이렇게 아틀란티스 하고 블랙탑 하고 이렇게 식재를 했는데 우산 이끼가 완전히 장악을 했네요. 밖에 내놔가지고 우산 이끼를 다 죽인 다음에 다시 들러야 되겠네. 아니면 밖에 놔두든지.
지금 막 깨어나고 있네. 막 깨어나고 있어. 또 뭐 풀이 더 깨어나고 있어. 이런 씨. 이거는 아따 소사나무고요. 항아리 요래 잘라가지고 나무를 심으면서 물을 많이 주니까 이끼들이 엄청 번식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 이끼들이 엄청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항아리, 대형 항아리 뚜껑에다가 솔방울을 옛날에 또 솔방울 한참 좋아해가지고 솔방울을 엄청 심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아리 잘라가지고 위에다 올려놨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또 항아리를 잘라가지고 바위솔을 이렇게 심어놨어요. 또 어딨노? 또 대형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나뭇잎을 내가지고 나무 이거 뭐야 부러져 나간대요. 또 부러져 나가고 그래 있고요. 항아리 뚜껑이 엄청 큽니다. 그거 처음에 시작했던 초창기 때 시작했던 저 항아리 화분이죠. 항아리 뚜껑처럼 만든 화분. 그렇게 이런 것도 여기에다가 주로 많이 심었었죠. 아직도 남아있네. 저기 여기도 항아리 화분에다가 이렇게 아페트로니가 뭐야? 이렇게 아페트로니가 뭐야? 하여튼 수석 자대에다가 솔방울 바위솔로 식재를 했고요. 색깔이 좀 특이하네. 골든너겟인데 색깔이 좀 특이하네. 조그만했습니다. 영양가가 없으니까 아주 작아요. 이렇게 있고요. 막간을 이용해서 여기 항아리 여기 있네. 이렇게 이제 꽃병이라 그러나, 중국산 쌀독으로도, 쌀독은 아니네. 중국산 도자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눕혀가지고 눕혀서 자리 잡게 한 다음에 이렇게 세워놓은 상태죠. 세워놓은 상태인데 오늘 고라니들을 잘라야 되겠다. 자른다 자른다 하면서 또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자르고 못 자르고. 아, 이 참 환장이나 카메라 끌라 그랬는데 이거, 야, 이 참 이쁘다. 지금 한참 폼내고 있습니다. 베이비스타 마호가니, 이건 포천바위솔, 가운데 포천바위솔. 자, 이것도 이끼가 많이 많이 잘 잡은 이끼가. 저거는 저 영춘돌, 영춘 내과에서 주워온 영춘돌입니다. 단양은 이런 게 좋아요. 이런 돌이 많아요. 이런 것도 가가지고, 이런 것도 재수 좋으면 이런 것도 하나 주워오고. 아이고야, 벨벳이, 하, 자박진데, 아이고 엄청 큰데. 일반 가만있어 보자. 이래 커요. 벨벳이, 와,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합니다. 와, 벨벳도 이래 있고요. 뭐 바위솔 막 발에 밟히고. 그러네. 돌에다가 여기는 생명토라든지 뭐 그런 거 안 바르고 그냥 내솔도 안 바르고 그냥 꽂아 놨는 것 같아. 꽂아 놨는데 그냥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바위솔입니다. 전부 다 뭐 그런 식으로 옛날에는 내솔 바르고 생명토 바르고 그래 자랐는데 이렇게 이제 이 기회에다가 이렇게 꽂아 놓습니다. 그러면은 알아서 자라는 그런 바위솔들이죠.
석판에다가 이 하트를 만들었는데 처음에 많이 인기가 좋았는데 여름 한 방에 많이 갔습니다. 가고 이렇게 살아있는 것도 간혹 몇 개 있고요. 요것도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얹어놨습니다. 이것도 생명터가 없으면 꼬꾸라져 있네. 이렇게 놔두면 지가 이제 뿌리를 내려가지고 자리를 잡겠죠. 여기 생명터 없이 이렇게 꽂아놨는데, 자구를 갖다 꽂아놨는데 이렇게 새끼를 다 낳고 있어요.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자구를 생산하고 있네요. 요즘은 이렇게 이제 돌에다가 이끼 요래 붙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위솔을 식재를 하고 있어요. 그럼 여름에는 아주 잘 버티라 믿습니다. 대신 이제 크게는 안 자라죠. 요거는 이제 생명토 넣어가지고 이렇게 식재를 한 건데, 생명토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식재를 한 거는 이렇게 잘 자랍니다. 넷솔에다가 요래 했죠. 넷솔에 한 거는 이건 뭐 일반 화분에 심은 거랑 비슷한 크기로 자라고 있어요. 야, 하루하루가 다르네. 하루하루가. 하루하루가 다릅니다. 이 돌도 세워놨었는데 눕히니까 아주, 아주 멋진 돌이 됐네. 멋진 돌이 됐어. 아주. 전부 다 어떻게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그 값어치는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이 돌도 어디 막 굴러다니던 돌이었는데 제가 손 좀 보고 다듬고 하니까는 아주 괜찮은 돌로 변했어요. 지금 양석시키는 중입니다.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이끼를 입히는 중이죠. 이렇게 전부 다 양석하는 돌들입니다. 뽀빠이석이고요. 아이고, 할 일은 많은데 이 참네. 손이 안 가네, 손이 안 가.
골드너겟이 주로 주종입니다. 주종이고, 연정 바이솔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원래 이 오래 먹으면 빨갛게 빨갛게 변합니다. 아주. 이것도 연정이고요. 영양가가 좀 덜하고 물 좀 덜 먹어. 이 뭐 빛깔이 별로네. 아유. 이것도 꼭 어디 뭐 파리 모양 같은데 화면으로는 그렇게 안 보이네. 애기 거미 바이솔하고 마호가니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아유, 이것도 참, 이것도 버릴까 말까, 이 띠 버릴까 말까 고민을 한참 하다가, 한참도 안 되네. 그냥 띠 버릴까 하고 있다가 시간이 없어 그냥 방치해놨는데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예. 이건 아직 자리를 완전히 못 잡았네, 이거는. 그래서 어느 순간 깨어나기 시작하면 이렇게 확 깨어나더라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취미생활 멋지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단양 바이솔이었습니다.